찾았다. 오리 한 마리 더, 지우야. 오리 한 마리 더. 오리 한 마리 더 숨어 있어. 어딨지? 오리 아까 다 떨어져가지고. 어? 이건가? 이거 뭐지, 지우야? 헉, 어머 어머 어머, 그거 뭐야? 엄마 이거 안 숨겨놨는데 숨어 있었네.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잡았다. 추추추추추. 네, 낚싯대 주세요. Octopus. Octopus. 잡았다. 여기 여기 여기. 그러면 문어 잡았다. 엄마가 돌고래 숨길게. 어, 돌고래 없다. 돌고래. 돌고래 어디 갔지? 돌고래 어디 갔지? Dolphin. Where's dolphin? Dolphin 어디 갔지? 오, 진짜 없었다. Dolphin 어디 갔지? 헉! Dolphin 어디 갔지? Dolphin. Dolphin 어디 갔지? 어, 지우야, 여기 뭐가 있는 것 같아. 오, dolphin 잡았다. 찾았다. Dolphin. 딩딩딩딩딩딩딩딩딩. 딩. Dolphin 잡았다. 펭귄. 나는 펭귄이야. 똥. 나는 펭귄이야. 똥. 헉, dolphin 슝. 슝. Dolphin 헤엄친다. 메이지가 dolphin 잡고 헤엄쳤지. 메이지가 dolphin 잡고 헤엄쳤지.
메지가.
메이지가 dolphin 잡고 헤엄쳤지. 나는 dolphin이야. 메이지가 dolphin 잡고 헤엄쳤지.
메지야.
나는 메이지야. 메이지야. 나는 octopus. Octopus. 네. 바닥에. 나는 octopus 문어야. 나는 문어야. 슈. 문어 없다. 문어 없다. 어, 문어, 문어 없다. 문어 없다. 문어 없다. 문어 없다. 문어. 슉, 슉, 슉. 문어 없다. 문어 찾아라. 어, 문어 찾았다. 문어 찾았다. 문어 없다. 문어 없다.
찾았다.
찾았다. 어구, 찾았다.